자, 우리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님께서 말씀하신 천안함 조작에 대한 반박하는 공식장. 북한은 4번 제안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5월 초에 이거 한번 다뤘었는데요. 그걸 이제 간략하게만 소개를 하면, 조중동이 쓰지 않으면 국민이 70%가 모르기 때문에 북한이 공동조사를 4번이나 제안했다는, 천안함 사건에 대한 공동조사를 4번이나 제안했다는 사실을 모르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4번 후다닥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첫 번째, 천안함 조사가 객관적이고 과학적이라면 검열단을 받아라 한 것이 2010년 5월 23일입니다. 사실은 5월 20일 날, 한번 5월 20일 날은 우리 도올 김용호 선생님 말씀하셨던 지들이 무슨 개성당근이라고 쭉 번들이 앉아가지고선, 예, 고물 어뢰 하나 펼쳐놓고 이것이 smoking gun이야. 거짓된 설계도를 뒤에 펼쳐놓고, 아, 어떻게 그렇게, 아, 또 그 이야기하니까 또 짜증나네. 어떻게 전 국민 앞에서 어뢰를 갖다 유리케이스 안에 놓고 뒤에다가 길게 설계도를 갖다 세워놨는데 6월 29일 날 그 설계도가 거짓이란 거 국방부가 시인했잖아요. 처음부터 알면서 그걸 펼쳐놓고 국민한테 발표를 하겠다는, 아, 이런 게 어떻게 그냥 받아들여지고 넘어가죠. 아, 정말 화가 나요. 자, 그래서 천안 바로 그날 당일은 간략하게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22일 날 공식적인 통지문을 보내옵니다. 북한의 김영춘 인민무력부장이 통지문으로 남측은 국방위원회 검열단을 무조건 받아들여 세계 앞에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우리가 공식 발표한 22일, 20일, 그 다음에 이틀 뒤인 22일, 그 다음에 그 뒤로 이틀 뒤인 24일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시 당시 이명박이 전쟁기념관 앞에서 비장한 표정으로, 그죠? 북을 굉장히 비난하면서 그 다음에 경제 제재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24일 날. 그리고 그날 24일 날은 또 국방부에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어뢰에 대한 하얀 흡착물질에 대해서 국과수에 의뢰한 날도 그날입니다. 이명박의 전쟁기념관에서 발표한 그날 국방부는 어뢰 하얀 물질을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 보냅니다. 같은 날짜입니다. 보냈는데 국립과학수사연구소의 김희수 박사가 그거를 쭉 성분을 분석을 한 결과를 7월 12일 날 다시 회신을 하는데 턱 받아보니 아이고, 자기들이 발표한 내용하고 다르네. 그래서 그대로 묻혀둔 거 아니겠습니까? 2010년 7월 12일 그 결과 통지문을. 그 내용 안에 중요한 부분이 페인트 하부에 부식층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사실이 들어있는데 그걸 덮어놨습니다. 그거를 무려 5년이 지난 2015년에 뉴스타파가 입수를 해서 그것이 세상에 드러나고, 뉴스타파에서는 그걸 비밀로 붙인 사실에 주목을 하다 보니 실제로 중요한, 제가 분석해서 보니까 하얀 까만 페인트 하부에 부식층이 존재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내용인데 그 부분보다는 그 사실을 은폐했다는 데 맞춰서 보도가 나가게 됐죠.
그래서 그 부분은 새롭게 또 재판부에 제출이 되고 있습니다만, 아무튼 그때, 그 당시에 일어난 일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북한은 객관적 과학적이라면 검열단 받으라고 북측에서는 검열단을 구성을 했습니다. 구성을 해서 그 검열단을 보내겠다라고 했는데 우리 쪽에서는 거부를 했죠. 바로 거부를 해버렸습니다. 그게 1차. 예, 1차고요. 그 다음에 2차, 두 번째로는 2010년 9월 달에 미국 측에다가 제안을 합니다. 미국은 천안함 공동검열단을 미국에 제의를 합니다. 공동조사를 하자. 그때 뭐라고 했냐면 미국과 한국, 그 다음에 중국과 북한 이렇게 사자 간에 공동조사를 하자고 또 제안을 했습니다. 그게 2010년 9월 달입니다. 2010년 9월 달 이때는 또 이쪽 이벤트는 뭐냐면 국방부가 합조단이 천안함 종합보고서를 발간한 게 2010년 9월입니다. 천안함 종합보고서는 뭐 지금 뭐 도서를 구입을 하려고 하실 분은 뭐 구입도 가능합니다만은 천안함 조작 보고서로서 자기들 스스로 조작한 내용을 명세하게 적어놨기 때문에 결국은 자기들이 만든 그때 그 종합보고서가 자기신들의 조작 보고서가 되어서 그로 인해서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족쇄가 바로 그 보고서가 딱 이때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2010년 9월 달에 두 번째로 제안을 합니다. 네, 침몰 조사하기 위한 미국과 공동 검열단 구성을 제안한 게 두 번째. 세 번째는 2010년 10월 달 한 달 뒤 2010년에만 그가 세 번을 제안을 합니다. 2010년 10월 5일 날 판문점에서 천안함 물증을 공동 검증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니들이 말하는 소위 말하는 일본 어뢰 그것도 갖고 와서 같이 조사를 하자. 그리고 북측에서는 어뢰를 만들 때 특수합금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거하고 다르다. 심지어 우리가 어뢰의 시편을 보내주겠다고까지 제안을 했습니다. 그걸 거부를 했죠. 그래서 이런 내용을 지금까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우리 가족분들 계신다면, 야, 우리가 이렇게 언론 무지한 환경에서 살고 있구나. 아무리 우리가 인터넷으로 뉴스를 접하고 종이신문을 안 본다고 하더라도 소위 말하는 보수 수구 언론들의 기사로 다루느냐 안 다루느냐, 그에 의해서 얼마나 우리가 진실을 모르고 있는가를 깨닫게 될 겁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공동으로 물증 조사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세 번째 때 뭐라고 했냐면 판문점에서 열린 제5차 북유엔사 대령급 실무회담에서 북한군 대표는 미군 측이 우리 검열단의 사건 현장 검증과 군사기지 사찰 문제를 받아들이기 꺼려하니 이번 사건을 해명하는 데 필요한 어뢰 추진체와 어뢰 설계도 같은 물증을 판문점에 갖다 놓고 정밀 분석하자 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갖다 거절했죠.
네, 네 번째는 박근혜 정부 때입니다. 2015년 5월 24일 5.24 조치한 5주년 때, 5년이 되던 날 북한 천안함 폭침 사건 공동조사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북한의 주장을 보니 하고 이때는 중앙일보가 이걸 보도를 합니다. 조중동 중에 중앙일보가 보도를 합니다. 북한은 천안함 폭침 사건에 대한 남북 공동조사를 24일 다시 제안했다. 5.24 조치 5주년을 맞아서다라고 하고 그 제안한 내용은 정책국 성명을 통해서 5.24 조치는 날조된 천안호 침몰 사건 등을 등대고 꾸며낸 대결 조치며 부당한 근거에 기초한 결과는 부당하기 마련. 그리고 만약 천안호 침몰 사건이 우리 북의 소행이라고 단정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면 온 민족 앞에서 세계 앞에서 내놓고 공동으로 조사해보자는 우리 요구에 응해야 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국방위가 천안호 선체를 땅 위에 올려놓은 것만큼 진상조사도 한결 더 수월할 것. 평택에 가자는 얘기죠. 공동조사에 동원될 국방위원회 검열단은 지금도 존재하고 있다. 2010년에 구성한 북측의 검열단이 2015년 5년이 지나도 그대로 존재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성명에서 또 5.24 조치는 역사의 오물통에 쳐넣어야 할 정치적 음모의 산물이며 남북관계가 복원되려면 5.24 조치를 해제해야 된다라고 촉구했고요. 천안함 폭침 사건은 자신들의 소행이 아니기 때문에 5.24 조치를 해체하라고 이제 요구를 한 겁니다. 그죠? 네. 그러한 그래서 네 번에 걸쳐서 강력하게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그런 내용 뭐 잘 모르셨다면 정말 참 지금 언론중재법도 통과가 됐습니다만은 가짜 뉴스에 대한 그런 뭐 통과가 된 건 다행이지만 아예 쓰지 않는 것, 알려야 될 거를 알리지 않는 것, 그로 인한 피해가 너무나 큽니다. 2018년 4월에 문 대통령께서 청와대 오시라 하니 김정은 위원장은 초청하면 언제라도 하면서 환하게 웃는 저 장면이 2018년 4월인데 그 뒤로 1년이 지나고 나서 2019년 11월 달에 고맙지만 때가 아니다라고 하죠. 김정은, 문재인 대통령 초청 거절, 고맙지만 때 아니다. 완곡하게 이야기했지만 때 아니다는 것이 뭡니까? 네, 그 안타까운 상황이 그 때가 무르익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그죠? 뭐 당연히 서로의 걸림돌이 되고 서로가 오해될 수 있는 요소를 제거하지 않고 어떻게 서울 방문이 가능하냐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2019년 때 그때 문재인 대통령께 드리는 네 번째 브리핑, 네 번째 브리핑이라는 그 내용을 정리를 해서 온라인에도 올렸지만 청와대의 등기우편으로 대통령에게도 보냈습니다. 뭐 청와대 참모들이 그걸 보고 대통령에게 전달해 드렸는지는 확인이 안 됩니다만은, 예, 그 내용에도 제가 그런 내용들을 언급했습니다만, 북측에서 네 번에 걸쳐서 쭉 그동안 뭐 그런 공동조사를 요구한 것이 한 번도 받아들여진 적도 없지만, 남북 간에 서로 협의를 하고 정상 간의 만남을 가지고 그리고 방문을 초청을 하면 언제든지 오겠다고 했지만 때가 아니다라고 할 만큼 상황이 안 좋아졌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여기 보세요. 2020년 작년 6월 달에 남북연락사무소를 폭발을 했던 이 현상은 단순히 그때 있었던 갈등관계가 아니라 쭉 누적된 응집된 그들의 분노 그리고 서운함의 표출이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 서운함의 표출인 거죠. 네. 그래서 그때 제가 네 번째 브리핑이라고 했던 내용을 잠깐 한번 제가 좀, 그 내용이 이제 뉴스 프린지도 전에도 올라갔는데요. 이렇게 남북 간에, 그 다음에 또 남북 전단으로 인해 가지고 갈등 관계, 그 다음 평양에서 2018년 9월 19일 날 문 대통령께서 사상 첫 북한 주민 상대에서 연설을 했던 내용 쭉 말씀드리고, 이렇게 초청하는 문제, 그 다음에 고맙지만 때 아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만약에 김정은 위원장이 한국으로 온다 그러면 국회에 갈 수밖에 없는데 천안함 살인범 사죄하라 이 팻말 안 들겠느냐. 이 문제를 풀지 않고 초청이 가능하겠습니까? 그 얘기를 내가 대통령이 말씀드린 거예요. 북한의 살인 누명을 뒤집어 씌워놓고 화합과 대화가 과연 가능하겠습니까? 그럼 초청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우리한테 있다면 적어도 천안함 사건에 대해서는 명쾌하게 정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거죠. 그렇지 않고 그냥 초청만 한다고 하면 사실은 뭐 안 한, 그죠? 그래서 과거에 어쩔 수 없이 2015년에 그때 정치적인 환경에 따라서 천안함 북소행으로 천역했다고 보수신문들이 난리쳤던 그때 상황이, 그때는 후보 시절, 그 다음에 후보 시절이었고 야당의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한정된 정보를 가지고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해서 그것이 족쇄가 돼서 될 수는 없는 건 아니겠는가. 예, 그리고 우리 장관들도 보면은 장관이 되기 전에는 소신껏 이야기를 하던 사람들도 이상하게 청문회만 섰다 하면은 전부 그냥 뭐, 예? 무슨 신앙 뭐 고백하듯이 뭐 압박을 받아서 그렇게 했던 그런 부분들, 예, 그런 부분들을 쭉 말씀을 드리면서 네 번에 걸친 북촉에 아까 말씀드린 그 내용도 제가 그 당시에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두현님께서 어저께 이제 댓글로 주신 내용 가운데 천안함 사건 4월 1일 중앙일보 기사 요겁니다. 북한의 첫 반응은 천안함 침몰 우리와 연관 어이없다. 우리는 전혀 그 관련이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했던 부분 보고 기사가 바로 이겁니다. 북한의 대남 경제협력 공식 창구 민족경제협력연합회가 천안함 침몰과 북한의 연관성이 거론되는 데 대해 31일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였다. 이건 중앙일보 그때 보도인데요. 그게 4월 1일 날 공식 첫 반응이 나왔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그날이 3월 26일이 남북 공동으로 안중근 순국 100주년 행사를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중국 리순 감옥 현장에서요. 네, 그래서 남쪽 인사들, 북측 인사들이 함께 저녁에 식사하고 좋은 화기애애하게 얘기를 나누던 중에, 그 사건이 딱 터지면서 분위기가 굉장히 냉랭하게 싹 식어버린 거죠. 그리고 대충 마무리를 하고 각자가 숙소로 돌아갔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각자가 숙소로 돌아가서 불이 나게 북측은 북측대로 전화를 하고 남측은 남측대로 전화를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식사하면서 이렇게 모여서 서로 얘기하면서 북측의 얘기가 그 당시에 그랬답니다. 북측에서 그러한 것을 해서 얻을 이익이 아무것도 없다. 그 당시에 얻을 수 있는 이득 자체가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 북측이 왜 그런 걸 했겠냐. 또 남측에서 남측대로 그러한 것을 정황이 없으니까 그렇게 이야기가 잘 되었다는 얘기를 추후에 제가 들었습니다. 딱 그날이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제가 네 번째 브리핑이라는 걸 해서 문재인 대통령께 보냈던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소개를 드려봤고요.